코로나 백신 나와도 마스크 착용은 필수. 홍역 백신을 맞으면 홍역이 구십칠 퍼센트 이상 예방된다. 하지만 인플루엔자 백신 효과는 크게 떨어진다. 통상적으로 호흡기 감염병 백신은 예방 효과가 최대 오십 퍼센트 수준이다. 플루와 코로나십구 등 호흡기 감염병은 백신 접종으로 항체가 형성돼도 일부 특별한 항체만 바이러스에 맞서 싸우는 기능을 수행한다. 세계보건기구는 코로나십구 백신 승인 기준으로 예방효과 오십 퍼센트 이상을 제시한다. 지침을 충족하는 백신이 나와도 접종자 두 명 가운데 한 명은 여전히 위험에 노출된다. 플루의 경우 백신을 해마다 맞아야 한다. 변이가 잦은 알엔에이 바이러스가 병을 일으키기 때문이다. 코로나십구 병원체도 알엔에이 바이러스다. 백신 효과 지속기간이 짧을 것으로 전망된다. 코로나십구 백신이 개발돼도 항체 지속기간은 수개월을 넘기지 못할 수 있다. 심지어 코로나십구 항체가 재감염 위험을 키울 수도 있다. 빌게이츠 마이크로소프트 창업자는 백신으로 코로나십구 유행을 꺾으려면 적어도 칠십억 회분 이상 백신이 필요할 것이라고 전망했다. 설문조사에 따르면 모든 과정이 순조롭게 진행돼도 이천이십일 년까지 생산될 백신은 최대 사십억 회분에 불과하다. 이미 선진국들이 이 물량을 입도 선매한 것으로 나타났다. 백신 생산량이 충분하지 않은 상태에서 일부 물량을 확보할 경우 접종 순서를 놓고 사회적 논란이 생길 수 있다. 논란이 길어지면 백신 접종 시기는 더욱 늦어질 수밖에 없다. 백신이 개발돼도 생산, 유통, 접종하는 데 생각보다 훨씬 긴 시간이 걸릴 수 있다. 백신 개발 여부와 관계없이 모든 사람이 사회적 거리두기, 마스크 착용, 손 씻기 등 방역수칙을 지켜야 하는 이유다.